안녕하세요. 소양강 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 토요일입니다. 저는 작년에 삼월 이십오일부로 강원도 춘천에 있던 농장을 이곳 충청남도 공주시 신기동으로 이전하면서 새로이 농장을 조성하고 주택을 신축하였습니다. 오늘은 이 과정을 여러분께 소개하기 위하여 영상을 편집하고 있습니다. 농장을 이전하기 위하여 가장 먼저 실행한 것은 농장 이전에 적합한 토지를 찾는 일이었습니다. 토지를 구할 때 첫 번째 조건은 반드시 길이 있어야 한다는 것과, 두 번째는 제가 재배하고자 하는 작물이 잘 자랄 수 있는 토양 환경을 갖춘 땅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찾은 곳이 바로 공주시 신기동 육백구십구 다시 일 번지 일대 오 개 필지 약 천오백 평 정도 되겠습니다. 땅을 매입하고 추수가 끝난 다음에 인수받은 토지의 모습입니다. 토지는 양편에 약 십 미터 정도 되는 지방 하천을 끼고 있는 두물머리 형태의 토지입니다. 그러나 제대로 관리가 되지 않아서 이것이 밭인지 논인지 아니면 들판인지 알 수 없을 만큼 전혀 관리가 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따라서 장비를 투입하여 삼 일에 걸쳐서 농장 운영 개념과 농장 안에 주택을 짓는 것에 합당하게 만들기 위하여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일 차적으로 농지를 평탄화한 모습입니다. 작업을 진행하면서 보니까 그동안 휴경 상태로 유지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 토양의 바닥에는 커다란 호박돌과 그리고 굵은 자갈, 모래 등이 층층이 쌓여있는 토양으로서 일반적인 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되지 못했습니다. 일 차적으로 토양을 조성하고 제일 먼저 실시한 것은 약 이십 평 규모의 작은 비닐하우스를 설치하였습니다. 비닐하우스를 중심으로 크게 오 개 구역으로 나누어서 제일 구역은 비닐하우스 오른쪽 공간으로 화분으로 재배하다가 추후에 주차장으로 활용하고, 비닐하우스 좌측 첫 번째 공간은 제이 구역으로서 남부종인 뉴하노버와 메도우락을 식재하였고, 가운데 빈 공간은 제삼 구역으로 주택을 신축할 공간이고, 좌측 하단부는 제사 구역으로 북부종인 듀크와 스파르탄을 식재하였습니다. 그리고 비닐하우스 위쪽 녹색 공간은 각종 정원수를 식재할 예정입니다. 농장 조성은 작년 구월까지 마사토를 추가로 반입하여 피트모스와 마사토를 칠 대 삼 정도의 비율로 혼합하는 방법으로 식재를 완료하였습니다. 이때 농장을 조성하는 영상은 오른쪽 위에 링크로 연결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이 농장을 조성하시는 분이 참고하신다면 틀림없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현재 농장과 농장 안에 지어진 주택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주택을 짓는 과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지에 주택을 짓기 위해서는 반드시 개발 행위에 따른 일정한 행정 절차가 필요한데, 어, 저는 지역 내에 있는 고마 측량이라는 회사에 의뢰하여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주택의 설계 및 시공은 전원주택 전문회사인 더존 하우징에 의뢰하여 진행하였습니다. 공사 착공은 금년도 이월 이십팔일에 실시하였습니다. 설계 도면에 따라서 터파기를 하고 버림 타설을 하고 이틀간 양생을 시킨 다음에 철근 배근 및 배관 작업을 하였습니다. 철근 배근 및 배관 작업을 하고 이어서 각종 통신과 전기 케이블 등을 연결하는 작업을 진행한 다음에 이어서 콘크리트를 부어 양생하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아마 공사 기간 중에 가장 오래 걸린 기간이 이 콘크리트 양생을 기다리는 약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되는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단 기초가 다 만들어진 다음에는 공사의 진행 속도가 정말 일사천리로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불과 이, 삼 일 만에 집의 구조를 파악할 수 있는 벽체를 모두 다 세우고 이어서 지붕까지 올리는 모습을 보고 목조주택이 얼마나 빠르게 지어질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택을 착공한 지 한 달 정도 지난 시점의 모습입니다. 저는 이때가 삼월 말 사월 초라서 농장에서 한참 블루베리 삽목을 하고 있었는데 바로 위에서는 이렇게 주택이 지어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외부 벽체까지 전부 다 완료하였고, 어, 작업간 설치되어 있던 비계도 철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는 주로 실내 공사 위주로 진행되었는데 실내 공사 기간도 약 이 주 정도 지나니까 거의 다 완료가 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작업으로 주택을 중심으로 보강토를 시공하였습니다. 지난주까지 보강토 공사를 완료하였고 현재는 준공을 위한 행정 절차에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최근에 촬영한 농장과 주택의 모습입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여러분께 농장 조성과 농장 안에 주택을 신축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주택을 짓는 과정 과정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려고 하였으나 삼월 말부터 시작한 블루베리 삽목과 관련해서 너무 바쁜 일정으로 주택이 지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전 과정은 이미 제가 다 알고 있기에 주택을 짓는 과정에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무엇이든지 질문해 주십시오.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과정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양강 블루베리 채널은 블루베리 재배와 귀농 귀촌과 관련된 영상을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제가 알고 있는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